자, Rock-TV에서도 말이죠, 이 다루지 않던 어, 연예인 기사를 좀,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예인 기사. 네. 연예인 기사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자들이 무너지고 있고, 그러는 가운데 연예인들 또한 마찬가지로 생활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연예인들은 말이죠, 대부분이 다 문재인 정부가 탄생하는데 일조를 했거나 지지를 했거나 동의를 했거나 아니면 입을 닫고 있었던 연예인들이 대부분입니다. 또 잊혀져가는 연예인, 사라져가는 연예인들, 그리고 생활고에 시달리는 연예인들, 문재인 정부 탄생 이후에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이 좌파 정부, 연예인들이 좋아하는 좌파 정부가 탄생했건만 현재 연예인들의 근황을 알아보니 가히 충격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근황들이 이, 지, 아, 이 연예인들이니까, 아, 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말입니다. 연예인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들의 최근 근황을 알고 충격에 빠지고 있습니다. 힘들어하는 많은 연예인들이 있으나 오늘은 박은수, 그리고 가수 이승철, 가수 김장훈 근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박은수라는 연예인인데요. 이 국민드라마 전원일기에서 일용이 역으로 인기를 얻었던 배우, 탤런트죠, 탤런트. 자, 현재 칠십 세인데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네, 지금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전원일기에서 일용이 역으로 나왔던 배우 박은수 씨가 현재 돼지 농장, 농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근황이 방송을 통해 공개가 됐습니다. 박은수는 창고 정리와 새끼돼지 예방접종 등 농장의 전반적인 일을 도맡았고, 또 방송 안 한 지 십 년이 넘었다. 연기하던 사람이 연기를 못하고 반성하고 있을 사정이 있고 생각해보면 그야말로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탤런트 박은수가 말을 했던 반성이 도대체 어, 어떤 것일까요? 지난 이천팔 년에 사기 혐의에 연루돼서 구치소 수감 생활을 한 일을 뜻합니다. 이후에 방송계에서 박은수는 모습을 감췄는데, 박은수는 교도소를 나왔는데 창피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면서 전원일기 때부터 이미지가 깨끗하고 사람들이 노인부터 시작해서 다 좋아하셨는데 어떻게 얼굴을 들고 나가겠냐. 이렇게 어영부영 일부러 방송 일을 안 했다. 그리고 십 년이 넘었다.
먹고 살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남들이 받는 만큼 받고 또 그 한도 내에서 먹고 자고 하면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박은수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엠비씨 일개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고 전원일기 대장금에 출연한 바가 있으며 이천십 년에 실내 디자인 회사에서 영화기획사 사무실 내부 공사를 부탁한 후에 공사비를 지급하지 않은 혐의로 사기로 실형을 선고받고 있습니다. 전원일기에서 김수미 아들로 나왔던 일용이 박은수는 한때 브라운관을 화려하게 수놓던, 이, 수놓았던 그가 징역살이 후에 이 배우로 다시 복귀를 못하고 돼지 농장에서 일당을 받고 살아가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가수 이승철의 근황인데요. 탤런트 강문영과 이혼 후에 상당한 재력가로 알려진 이 여성과 재혼 후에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던 가수 이승철. 뭐 깊은 내막은 잘 모르겠으나 이승철 역시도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가수 이승철은 이 여러가지 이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말이죠. 뭐 심사위원 등으로 출연을 하면서 매우 잘 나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가수 이승철이 한 달 수입이 얼마인가라는 질문에 하루하루 간신히 버티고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한 이승철은 한 달 수입이 얼마인지 질문을 받자 벌긴 무엇을 버느냐, 있는 거 다 까먹고 있다. 냉장고를 털어먹고 있다. 마트도 못 갈 지경이다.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승철은 그동안 모아놓은 돈이 꽤 되는 것이냐는 질문에 그냥 버틴다고 표현해달라. 하루하루 간신히 버티고 있다고 답을 했다고 하는데요. 방송 출연이 아니라 버스킹을 해야 할 판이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승철은 이어서 요새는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아예 못하니까 음악의 소중함도 느끼고 인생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밤무대에도 또 지역 행사에도 못 나가고 있습니다. 밤무대나 지역 행사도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사라지거나 축소되어서 연예인 중에 가수들이 출연 빈도수가 완전히 거의 뭐 제로 상황에 가까운 그런 상황인데, 연예인들 중에서 더욱이 이 코로나에 힘들어하는 사람들, 가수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또 케이비에스 개그 콘테, 아, 개그 콘서트 프로가 폐지되어서 개그맨들뿐만 아니라 작가, 프로듀서, 코디, 로드 매니저 등등 졸지에 이 코로나 때문에 백수 신세가 된 그런 일부 개그맨들은 뭐 갈 데가 없으니까 말이죠. 유튜브, 유튜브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유튜브도 만만하지가 않죠. 하도 유튜브에 많이 몰려드니까 오죽하면 유튜브가 별의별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특히 한국의 유튜브들이 각종 직종을 떠나서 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변호사, 판사, 검사, 뭐 장관 출신, 어? 심지어는 대선 후보까지, 또 뭐 전문직 종사자, 또 연예인, 뭐 등등 해가지고 말이죠. 모든 사람들이 지금 유튜브에 몰려서 유튜브를 틀어대고 있으니 이 유튜브라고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뭐 유튜브도 만만치 않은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개그맨들이 한다고 무조건 웃기는 유튜브다. 아, 그거 아니죠. 더 웃기는 정치인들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자, 그 만만치 않은 유튜브에 몰려들고 있는데, 아, 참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말이죠. 지금부터는 가수 김장훈의 근황을 전해드리는데, 김장훈 하면 바로 떠오르는 건 이 커다란 로, 노란 리본, 네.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서 세월호 유가족들과 단식 투쟁을 했던 모습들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젠 세월호 대, 세월호에 대하여 정치인, 언론에서 예전처럼 그렇게 주구장창 떠들어주지도 않고, 또 당일인 사월 십육일에 추모 분위기만 해도 대략 스케치하듯 보여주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김장훈은 그 당시에 페이스북에 글, 글 하나만 올리면 거의 모든 언론이 그의 글을 기사화해서 보도를 해줄 때였으니까 그 시절에 김장훈에게 아마 황금기였을 것입니다. 세월호를 이용해서, 세월호의 국민 관심을 이용해서 이 김장훈은 말입니다. 세월호 유가족들과 단식투쟁도 함께하겠다 이렇게 밝혔었는데, 자, 김장훈의 세월호에 관한 내용 말미에 전하도록 하고요. 이 욕설 논란으로 활동을 중단한 가수 김장훈이 최근 생활고를 겪고 있는 충격 근황이 알려졌습니다. 김장훈은 공황장애와 세 번의 성대결절, 경제적 어려움 등을 고백하고 있는데, 자신의 작업실을 소개하면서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로 사는 중이라며 가끔 강연과 비대면 공연을 해서 돈을 버는데 월세가 밀릴 때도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자, 현재 상황을 묻는 질문에 현재는 준수하다. 두 달밖에 안 밀렸다. 이 몇 년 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돈 걱정을 해봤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김장훈은 자신을 기부왕이라고 보도하는 언론 매체들의 어, 그 내용을 자신이 어, 재생산하면서 기부왕으로 알려진 제가 돈 걱정을 하고 있다. 이 가방 속 수많은 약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나는 걸어다니는 약국이다. 수십 년간 내가 먹었던 약 중에 내 몸에 맞는 약을 찾은 다음에 백 종류의 정도를 가지고 다닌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높은 곳에 있으면 건물이 무너질 것 같다는 두려움에 이 공황증이 있고 예전에는 터널, 터널에 들어가면 심장이 빨리 뛰기도 했다면서 그럴 때 내가 먹는 약 있지, 이거 먹으면 되지라고 생각하며 약을 손에 쥐면 괜찮아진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김장훈은 칠 년 전에 저, 예, 칠 년 전 세 번째 성대 결절이 오면서 생활고가 겹쳤다고 말을 했는데 이 말을 해야 하는 말이 나오지 않았고 그 와중에 경제적인 걱정도 있었다면서 그동안 버려놓은, 버려놓은 돈도 없었고, 아, 벌어놓은 돈도 없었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싶다. 다시 시작할 엄두가 안 난다고까지 털어놨습니다. 자, 김장훈은 이천십칠 년 노무현 팔 주기 추모 공연장에서 주차 문제로 경찰과 마찰을 빚으면서 욕설을 해서 논란이 돼서 활동을 중단했는데 김장훈은 지난해 십일월 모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여태까지 기부한 금액이 이백억 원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 전성기 시절에 일 년에 삼백, 사백 개의 행사를 소화를 했고 광고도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했다면서 기부천사 이미지로 광고가 들어온 것이기에 수익은 기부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나 성대결절과 욕설 논란 등으로 활동을 중단하면서 최근 몇 년간 힘들었다는 김장훈은 삼십만 원이 없어서 가족도 못 만났고 돈이 없으니 연락을 하게 되더라. 아, 연락을 안 하게 되더라. 이렇게 토로했다고 합니다. 이 광화문 광장 세월호 치킨 단식 그리고 커다란 리본 하면 바로 연상되는 가수 김장훈. 김장훈이 이천십사 년 팔월 사일 광화문에서 단식을 시작한 지 삼 일째인 팔월 칠일 치킨 두 조각을 먹었고 이천십사 년 팔월 사일 단식한다고 거창하게 자신의 페이스북에 자랑까지 하고서 세월호 유가족들의 단식에 동참한다는 내용을 기사 수십여 개가 나왔는데 겨우 사 일 만에 치킨을 먹고 그걸 자랑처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던 김장훈이었습니다. 더 어이없는 것은 말이죠. 일부 정신나간 언론들이 팔월 사일부터 치킨을 먹은 칠일까지 김장훈이 일 차 단식 농성이라고 부르고 팔 일부터 쓰러지기 전, 아, 전까지를 이 차 단식 농성이라며 단식 이십일 일째라고 보도까지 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보도를 접한 적도 있습니다. 아니, 일 차 단식은 뭐고 이 차 단식은 뭡니까? 아니, 그런 식으로 단식하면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더군다나 김장훈은 광화문 광장에서 유가족과 함께 단식에 동참한다고 했는데 팔월 이십사일 쓰러진 곳은 광화문 광장이 아니라 자신의 집이라고 합니다.
자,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단식에 동참한다고 선언한 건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고, 또 그렇게 관심을 받고 싶어서인지 그런 식의 단식 농성이라면 처음부터 단식을 하지 말았어야지. 단식이 무슨 애들 장난도 아니고 말입니다. 하고 싶으면 하고 먹고 싶으면 먹고 또 쓰러지고 싶으면 쓰러지는 그런 게 무슨 단식이고 무슨 단식 농성인지 이해할 수가 없는데, 그때 방송 언론들은 말입니다. 이 김장훈의 단식을 대서특필하기도 했습니다. 대중의 인기를 받고 있다는 자만감에 빠져서 자신이 행동하면 모든 사람들이 지지할 것이라는 착각의 늪에 빠져서 어설픈 영웅놀이를 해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인데, 대한민국 헌법과 사법의 질서를 무시하고 해상교통사고 피해자들에게 수사권과 기소권을 달라는 내용을 가지고 단식 농성이라는 극단적인 행동을 했다는 점에서 김장훈은 비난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세월호 그 당시에 지나치게 김장훈을 영웅화시키고 미화시킨 언론들 또한 잘못한 게 많죠. 지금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말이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연예인들의 생활고 전해드렸는데, 물론 뭐 탤런트 박은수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와 관계없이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이 사건으로 방송에 하차했다고 하는 소식과 함께 전해드렸지만, 자, 이승철과 김장훈 그리고 많은 가수들 지금 이렇게 생활고를 겪으면서도 연예인들은 이게 품위 유지를 해야 되다 보니까 언제 다시 자신들에게 이 황금기가 또다시 찾아올지 모르다 보니까 이 품위 유지가 기본인데요. 참 말도 못하고 상황은 어렵게 됐습니다. 자, 그러나 아직까지도 이 코로나의 이 상황 속에서 벗어나기에는 아직은 시기상조이다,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또 문재인 정부가 이것을 대선까지 끌고 갈 것이다 하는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를 지지했던, 그리고 문재인 정부를 빨아댔던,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하라면 하라는 대로 하고, 문재인 정부가 말이죠, 뭘 해도 아이고 잘하고 있네 라고 그 기반 위에서 어떻게 인기 한번 얻어보려고 했던 연예인들 참 딱하게 됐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 계속해서 이 코로나 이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 계속되고 있는데, 어떤 연예인은 사라지고 어떤 연예인은 보이지 않고 어떤 연예인들은 다음에 말입니다, 이 재기를 하게 될지 지켜봐야 될 그럴 상황입니다.
음, 자, 이 코로나로 어려워진 연예인들 소식들. 자, 일요일에 말이죠. 일요일은 어, 저희가 지금 일요일 방송도 열 시로 지금 다시 돌릴까 하는데 그런 어, 계획을 좀 가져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평일에 여덟 시
리얼 라이브 Rock-TV.